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기증입니다. 자, 오늘은 팔도 비빔면의 한정판이죠. 자, 신조어로 괄도네넴띤. 사실 나온 지가 조금 됐는데 아무래도 한정판이다 보니까 지금은 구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자, 주식회사 팔도를 35년이나 먹여 살린 효자 라면인데요. 그렇지만 비빔면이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저 같은 술쟁이한테는 안주로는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짠짜잔! 자, GS편의점 삭힌 홍어입니다. 130g에 6,900원 주고 구매했고요. 자, 그럼 둘의 케미가 어떨지 바로 조리하러. 자, 면을 삶아서 찬물로 헹궈서 왔고요. 자, 이제 비빔스프를 넣어줘야죠. 젓가락으로 비벼도 상관은 없지만 비빔면은 손맛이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두 손으로 비벼도 되잖아요. 자, 그럼 바로 먹어볼게요. 자, 홍어랑 같이. 나름 어울리긴 하는데 홍어 맛이 너무 강해서 비빔면의 그 매콤 새콤한 맛은 많이 느낄 수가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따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기관지도 안 좋고 답답했는데 홍어 먹고 코가 뻥 뚫렸어요. 술을 부르는 이맛.
이렇게 먹어보니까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뭔가 좀 많이 아쉬워요. 홍어의 삭힌 맛과 비빔면의 매콤 새콤한 맛이 서로가 죽고 있어요. 하지만 홍어를 잘 못 드셨던 분들, 이제 갓 홍어에 입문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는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먹거리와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만나요. 굿바이. See you. 졸라 카리스마 있어. 이러니까 여자들이 뻑가지.